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공주시가 안전문화운동 캠페인을 실시했습니다. 제22회 공주시 장기타기 게이트볼 대회가 열렸습니다. 제3회 공주시 한마음장학회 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흥미진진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의 흥미진진한 뉴스를 전해드리는 공주뉴스입니다. 공주시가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지난 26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공주시 자율방범연합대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을 운영했습니다. 오시덕 공주시장은 시민들이 범죄로부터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순찰을 하는 등 많은 봉사활동에 참여해주신 자율방범대 대원들의 노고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건의사항을 청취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편 공주시는 행복한 동행 시장과의 만남의 날을 통해 시민과의 소통을 확대하는 등 시민의 의견을 시정에 최대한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주시가 의용소방대와 합동으로 안전문화운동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지난 26일 의용소방대 연합회장을 비롯한 의용소방대원, 공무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안전문화운동 정착을 위한 시민 홍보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화재 예방 및 화재 발생 시 초기 대처 요령 등 안전사항 홍보물을 시민에게 전달하며 생활 속 안전사고 피해 최소화를 위한 캠페인을 전개했으며 제민천 주변 쓰레기 수거 등 환경 정화 활동도 병행 시행했습니다. 또한 읍면동 의용소방대는 자체 구입한 소화기를 화목보일러 사용가정 등 취약가구에 전달하고 안전점검을 하는 등 매년 재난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화재 안전교육에 적극 힘쓰고 있습니다. 제22회 공주시 장기타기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공주시 게이트볼 연합회가 지난 27일 금성게이트볼 구장에서 오시덕 공주시장과 체육회 관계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2회 공주시 장기타기 게이트볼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관내 28개 분회 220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한 이날 경기는 각 분회에서 갈고 닦은 실력을 발휘하고 우정과 친목을 다지는 기회가 됐는데요. 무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체력에 부담을 주지 않는 게이트볼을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을 챙기며 친선을 도모하는 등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제3회 공주시 한마음장학회 이사회가 개최됐습니다. 지난 26일 공주시청 중회의실에서 오시덕 이사장이 참석한 가운데 제3회 공주시 한마음장학회 이사회가 열렸습니다. 이날 이사회에서는 많은 시민들이 지역 교육 발전에 성원을 해주고 있다며 올해 현재 48건에 2억 3,700만 원의 기부금과 500만 원 이상 고액 기부자도 21명으로 증가했다고 밝혔는데요. 오시덕 이사장은 금년부터 장학사업을 9개 분야로 확대해 교육을 받기 어려운 학생이나 재능이 우수한 학생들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할 수 있는 훌륭한 인재가 되도록 키워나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전해드리는 시정알림 게시판을 끝으로 흥미진진 공주 시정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 회에 뵙겠습니다.